성경에서 아마 가장 무겁고 또 충격적인 이야기 중 하나를 꼽으라면 많은 분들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떠올리실 거예요. 그런데요, 이 익숙한 이야기 속에 숨겨진 단 한 구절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는 것과 하나님께 기억되는 것 사이에 얼마나 엄청난 차이가 있는지 오늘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 구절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하나님이 소돔성이 멸망할 때 그 안에 살던 롯을 구원하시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분명히 구원받은 사람은 롯인데 성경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을 내보내셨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갈 핵심입니다. 한 명은 그냥 구조되었고 다른 한 명은 하나님께 기억되었습니다. 도대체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어떤 근본적인 차이가 있었던 걸까요? 그럼 먼저 하나님이 기억하신 사람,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는 어떻게 하나님의 기억 속에 남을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은 소돔이 멸망할 거라는 소식을 듣자마자 하나님과 정말 끈질긴 대화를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히 값을 깎는 흥정이 아니었어요. 의인 오십 명에서 시작해서 사십오 명, 사십 명, 결국 십 명까지 내려가면서 어떻게든 그 도시를 살려보려는 그 절박한 마음이 담겨 있었던 거죠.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그럼 롯이 구원받은 게 순전히 아브라함이라는 한 인간의 노력, 그 열심의 결과였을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뭔가 더 깊은 원리가 작동하고 있었던 걸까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열심을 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의 결과라는 겁니다. 심판하고 멸망시키는 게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 어떻게든 살리고 회복시키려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기억하셨는지 명확해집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는 단순히 조카를 살려달라는 개인적인 간구를 넘어서는 거였어요. 어떻게든 한 생명이라도 더 살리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즉 하나님의 열심에 동참하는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제 대조적으로 구원은 받았지만 하나님께 기억되지는 못했던 사람, 조카 롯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의 삶은 어땠을까요?
성경은 롯 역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고 말하지만 그의 영적인 상태가 완전히 붕괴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네 가지 명백한 증거를 제시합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시죠.
첫째, 그의 말에는 아무런 권위가 없었습니다. 곧 멸망이 닥칠 테니 빨리 피하라고 장인이 경고하는데 사위들은 이걸 그냥 농담으로 치부해버려요. 그의 평소 삶이 그의 말을 전혀 뒷받침해주지 못했다는 뜻이겠죠.
둘째, 그의 가치관은 소돔의 문화에 완전히 동화되어 버렸습니다. 집에 찾아온 손님들을 보호하겠다면서 성난 군중에게 자기의 두 딸을 대신 내어주겠다는 정말 끔찍한 제안을 하거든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기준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겁니다.
그리고 셋째, 심판이 정말 코앞에 닥친 그 구원의 순간에도 그는 망설였습니다. 소돔에서의 삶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지체하다가 결국 천사들이 그의 손을 붙잡아서 강제로 끌어내야만 했어요.
이 고대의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특히 롯의 가정의 비극을 보면요. 은혜의 경험은 있었지만 삶을 이끌어갈 세계관이 없었다는 점이 정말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이 슬라이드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교회를 떠난 청년 이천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입니다. 놀랍게도 그들 중 칠십이 퍼센트가 모태신앙이거나 초등학교 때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신앙을 경험해본 친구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청년들의 칠십삼 퍼센트가 대학교에 들어가거나 졸업한 후에 교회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들을 내려야 하는 바로 그 결정적인 시기에 신앙을 버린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이 자료는 그 이유를 명확하게 지적합니다. 롯의 딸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적은 있지만 그것이 인생의 중요한 선택 앞에서 기준이 되어주는 세계관으로 자리 잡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신앙이 내 삶의 운영체제가 되지 못한 겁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성경은 롯의 가정과 극명하게 대조되는 또 다른 가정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로 디모데의 가정입니다.
디모데의 믿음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게 아니었습니다. 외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살아있는 유산처럼 자연스럽게 전수된 것이었어요. 어떤 이벤트가 아니라 삶 속에서 체화된 신앙이었던 거죠.
두 가정의 차이는 정말 명확합니다. 롯의 가정은 구원이라는 외부적인 은혜는 경험했지만 결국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은 세상의 것을 따랐습니다. 반면에 디모데의 가정은 어려서부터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라는 내적인 기준과 세계관을 물려주었던 거죠.
결국 이 질문이 우리 모두에게 남습니다. 우리는 그저 위기의 순간에 구출되기만을 바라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살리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동참해서 그분께 영원히 기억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당신의 삶을 이끄는 진짜 기준은 무엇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